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저를 믿는다는 건 어떤 상황이 오든 두려워하지 않고 반드시 최고의 결과를 보리라 기대하시는 겁니다.
자, 저렇게 for sale이라고 집 앞에 붙여놓은 경우가 많죠. 그리고 또 rooms for rent 이렇게 앞에 집집마다 붙어 있거나 아니면은 뭐 땅 같은 경우에도 the lot is not for sale, 이건 아니군요. 자, 지금 도로 상태를 뭐 좀 보시라고 제가 비춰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도로의 균열의 현상이 확연히 보이죠. 이런 지역은 여러분들이 집을 구하실 때 절대 가서는 안 되는 지역입니다.
자, 여러분이 로컬에서 집을 구하실 때 사실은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집 주변에 있는 도로의 상태를 이제 점검하시는 건데, 자, 도로에 지금도 이렇게 물이 고여 있죠. 비가 온 지 몇 날이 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물이 고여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이 도로 지역이 상습 침수구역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도로가에 있는 이 집은 빈집인데 비어 있은 지가 꽤 되어 보이죠. 그것은 이제 잔디의 상태를 봐도 쉽게 짐작이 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알고 있는 필리피노 현지인들은 이런 집을 절대 렌트를 하거나 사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집 구조는 상당히 특이한데 파악이 되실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집은 저쪽 길에서 볼 때는 2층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도로에서 볼 때는 1층이죠. 그리고 이 집, 이 도로는 특이하게도 상당한 경사면에 있습니다. 지금 저쪽이 올라가는 언덕길이고, 그리고 이제 저 뒤쪽이 밑으로 이제 내려가는 길인데, 이게 언덕배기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침수 지역이 된다라는 게 아마 잘 상상이 안 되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도로가 버티지 못할 정도로 갈라지는 침수 지역이 되는 것은 이 필리핀의 이 하수 처리 시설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도로 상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포장되었던 부분들이 전부 이렇게 갈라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이것은 바로 이 부근이 상습 침수구역이라는 것을 가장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예요. 자, 바로 이 집이 반대쪽 도로에서 봤을 때의 모습이에요. 처음에 보셨던 그 침수도로의 바로 앞에 있던 2층이 바로 저쪽이고요. 지금 이제 제가 반대쪽 길로 걸어왔습니다. 자, 이쪽에서 보면은 굉장히 멀쩡해 보이는 집입니다. 그죠? 하지만 지금 여기에 도로 역시 상당히 많이 패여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언덕길이 저쪽으로 이제 이어지고 있어요. 참 특이하죠. 그러니까 이제 하수관 공사가 문제라고 하는 결정적인 증거를 이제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데, 또 저 너머에는 조금 괜찮아요. 물론 균열이 가고 조금 노후되어 보이지만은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하수관이 지금 이 아래 위로 난 하수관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좌우로 난 하수관의 문제일 가능성이 매우 높죠. 지금 도로 상태가 너무 달라 보입니다. 그렇죠? 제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지금 이 도로는 상태가 좋아 보이는데 이 집 앞에 있는 도로부터 해서 쭉 전방으로 나 있는 도로의 상태는 굉장히 많이 안 좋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도로를 새로 까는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필리핀에서 이 하수관 공사의 상태에 따라서 침수 지역이 되냐 안 되냐가 달려 있다라는 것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해안가 지역이라고 무조건 침수가 잘 된다라는 것도 아니고, 이와 같이 언덕 지역에 있는 곳도 하수관 공사의 상태에 따라서 그 도로가 침수가 잘 되냐 안 되냐가 달려 있는데, 우리나라처럼 침수가 잠깐 발 잠기거나 발목 잠기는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심할 때는 무릎이 잠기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때로는 거의 하반신이 잠길 정도의 침수가 발생할 수 있는 곳이 필리핀이에요. 자, 지금 보시는 도로는 상당히 깔끔해 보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깔끔해 보이는 도로는 이제 괜찮겠지, 침수 지역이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 한번 잘 유심히 보세요. 이 도로와 집의 경계 접점이 어떠한가를 신경을 써 보십시오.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여기 지금 정원을 꾸며 놓은 아래쪽에 굉장히 뭔가 마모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경계면과 집의 사이가 뭔가 불완전하죠. 자, 그리고 지금 이 도로 옆에 있는 집의 상태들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도로는 완전히 새로 깐 도로 같죠. 그런데 주변에 있는 집의 상태는 벽의 상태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전혀 새로 지은 집이 아니라 굉장히 좀 오래된 집처럼 보입니다. 자, 이건 뭘 의미하느냐 하면은 역시 상습 침수 구역인데 도로를 새로 깔은 겁니다. 사실 이 도로는 역시나 이제 굉장히 침수가 상습적으로 되던 지역이어서 얼마 전에 도로를 새로 정비했어요.
그래서 그냥 겉보기에는 여러분들이 파악이 잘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계면뿐만 아니라 이 담 아래의 상태를 잘 보세요. 자, 이런 시멘트 덩어리 같은 것뿐만 아니라 흙들이나 이 벽의 부분을 보더라도 굉장히 흙이 오랫동안 튀어서 굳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 역시 상습 침수 지역의 집들에서 보이는 형태입니다. 얼핏 보기에는 그 지역이 침수 지역이 아닌 것 같더라도 이렇게 보시면 조금만 돌아 나오시면은 말이죠, 다시 이 도로들이 엉망인 상태를 볼 수 있고, 집과 도로의 경계선면에 굉장히 뭔가 지저분한 상태, 그것은 단순히 뭐 청소를 안 해서 지저분한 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멘트 덩어리들이 좀 정비되지 않은 채 있고, 역시나 말씀드린 대로 집들의 상태, 담이나 이런 것들이 균열이나 마모가 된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집을 알아보실 때에 첫 번째 그 지역의 도로를 살펴보면 그곳이 침수 지역인지 아닌지를 쉽게 알 수 있다. 그리고 도로가 깨끗하더라도 도로와 집의 경계선, 즉 보통은 이제 담주의죠. 담의 아래 상태에 심하게 흙이나 자갈이 많거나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마모가 되어서 역시 균열이 가 있는 부분이 많거나, 뭐 집의 상태가 오래된 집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도로가 깨끗하거나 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상당히 신경을 써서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집 주변에 하수관 공사를 새롭게 하면서 도로를 정비하고 있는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도로를 새로 싹 깔았네요. 자, 우리 옆집 냥이 찬조 출연입니다. 집시, 집시, 추추추추. 필리핀에서 집을 구하실 때 또 여러분이 신경 써야 할 두 번째, 물입니다. 물. 또 이번에도 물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그냥 일반 탱크로는 안 돼요. 슈퍼 탱크가 필요합니다. 필리핀은 섬이기도 하고 또 이런 급수시설이 약간은 빈약한 상태라 단수가 생각보다 자주 있어요. 그래서 이 물탱크는 거의 필수품이라고 보시고 반드시 집 구할 때 물탱크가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물탱크를 확인했다고 해서 물에 대한 점검이 다 끝난 것은 아니에요. 부엌에 들어와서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수압입니다. 필리핀의 집들은 의외로 수압이 약한 곳이 종종 있는 편이니까 반드시 물을 틀어봐서 적당한 세기에 물이 나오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확인해야 될 것은 바로 수질의 상태겠죠. 이렇게 투명한 유리컵을 가지고 물을 어느 정도를 받아서 잠시 놔둬 보세요. 물이 안정되기를 기다린 다음에 속을 들여다보면은 뭐 까만 가루 같은 게 떠다닐 수도 있고 아니면 하얀 부유물들이 떠다닐 수도 있습니다. 이것들은 그 지역에 들어오는 파이프가 노후가 된 영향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 물탱크에 대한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이러한 잔존물이 있을 수 있겠지요. 그 다음 이제 냄새도 맡아보시고 그리고 가능하다면 맛도 보면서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자, 정수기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들에게는 필수품이겠죠. 근데 필리피노들은 뭐 이 정수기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많아서 이것은 뭐 집을 구할 때에 뭐 반드시 체크가 되어야 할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필요한 대로 구입을 하셔서 나중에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욕실로 가셔서 마지막으로 물에 대해서 점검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물을 틀어서 한 1분여 놔둬보세요. 그리고 손을 대봅니다. 뜨거운 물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할 부분인데요. 필리핀의 새벽과 밤은 생각보다 날씨가 쌀쌀해서 뜨거운 물이 나오지 않으면은 씻기가 상당히 곤란해요. 눈으로만 온수기가 있네, 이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가끔 온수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물을 틀어놓고 확인을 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자, 아이들의 함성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바로 저 뒤쪽으로 저희 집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만 나오면 아주 시끄럽습니다. 바로 필리핀의 로컬 학교예요. 한참 뭔가 행사를 준비 중인 분위기죠. 자, 이 음악 소리가 저희 집 안까지 들리는 겁니다.
Oh my God.